요실금,
출산하고부터
요실금,
재채기만 해도 조금씩.
요실금.
물도 마음대로 못 마셔요.
아십니까? 임신, 출산, 노화로 인해 약해진 골반 근육, 골반 저근 약화는 요실금의 원인. 요실금 치료 의료기기 GN MEDI 바디닥터.
출산을 겪은 여성, 중년 여성, 연로하신 어머님까지 이 고민 많은 요실금 방법이 없어서 그냥 지내고 계십니까? 자, 이제는 요실금 치료에 사용해보세요. 식약처 3등급 의료용 조합자극기 허가를 받은 GN MEDI 바디닥터입니다.
간편하게 요실금 치료 의료기기를 사용하세요. 저주파 펄스가 골반 근육 전체 자극, 괄약근 운동, 요실금 치료. 식약처 3등급 의료용 조합자극기 허가.
출산을 겪고 힘들었던 요실금부터 나이 드시면서 겪고 계신 힘든 요실금까지 참고 방치하지 마세요. 요실금 치료에 바디닥터 꼭 사용해보세요.
요실금 치료에 GN MEDI 바디닥터. 높은 가격의 벽을 무너뜨렸습니다. 제휴카드 할인 시 렌탈가 월 38,800원. 렌탈로 꾸준히 집에서 써볼 수 있는 기회. 렌탈 기간 내내 잔고장, 큰 고장 책임 보상. 요실금. 지금 당신은 재채기 기침할 때마다 소변을 흘린다? 소변이 마려워 화장실 가는 동안 흐릅니까? 밤에 2회 이상 화장실 가려고 일어난다고요? 무거운 물건 들거나 운동하다가 소변이? 하루 8번 이상 자주 화장실을 가십니까? 한 개 이상 해당된다면 의심해보세요.
운동도 마음대로 못하니까 힘들어요.
웃기만 해도 살짝.
출산을 세 번째 하고 나서부터 심해졌어요.
임신, 출산, 노화로 인해 약해진 골반 근육, 바로 그 골반 저근 약화. 골반 저근 약화는 요실금의 원인.
마음 편히 재채기도 못하고 웃음도 꺼려지고 속옷을 버려서 스스로 불쾌해지는 기분. 이제 더 이상 방치하지 마세요. 요실금 치료에 사용해보세요. 요실금 치료 의료기기 GN MEDI 바디닥터.
간편하게 요실금 치료 의료기기를 사용하세요. 저주파 펄스가 골반 근육 전체 자극, 괄약근 운동, 요실금 치료. 식약처 3등급 의료용 조합자극기 허가. 모임 나갈 때마다 운동을 좋아했는데 오래 차에 탈 때마다 고민? 요실금, 요실금, 요실금.
요실금으로 고민하는 아내를 위해 출산 후 요실금으로 걱정하는 젊은 여성, 요실금으로 염려하고 계신 어머님을 위해서도 요실금 치료 의료기기 GN MEDI 바디닥터.
첫째, 집에서 하는 요실금 치료. 방문할 일 없고 힘들 일 없이 간편하게 사용해보세요. 8가지 프로그램 내장, 1단계부터 99단계까지 단계 선택. 나에게 맞게 조절해가면서 요실금 치료를 할 수 있는 GN MEDI 바디닥터. 둘째, 과학적인 의료기기 원리. 저주파 펄스가 골반 근육 전체 자극, 괄약근 운동, 요실금 치료. 식약처 3등급 의료용 조합자극기 허가. 아직도 모르십니까? 요실금.
여행 갈 때도 걱정돼서
출산 후엔 대체로 많이들.
주변 친구들 중에도 많아요.
잠깐, 남성 요실금도 방치하지 마십시오. 나이 들면서 노화로 소변이 찔끔찔끔 남성들도 예민할 수 있는 요실금 치료에 사용하세요. 온 가족을 위한 건강족욕 기능, 주부뿐 아니라 남편, 자녀도 쓸 수 있는 기능. 요실금 치료에 GN MEDI 바디닥터. 높은 가격의 벽을 무너뜨렸습니다. 제휴카드 할인 시 렌탈가 월 38,800원. 렌탈로 꾸준히 집에서 써볼 수 있는 기회. 렌탈 기간 내내 잔고장, 큰 고장, 책임 보상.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요실금,
출산하고부터.
요실금,
재채기만 해도 조금씩.
요실금.
물도 마음대로 못 마셔요.
아십니까? 임신, 출산, 노화로 인해 약해진 골반 근육, 골반 저근 약화는 요실금의 원인. 요실금 치료 의료기기 GN MEDI 바디닥터.
출산을 겪은 여성, 중년 여성, 연로하신 어머님까지 이 고민 많은 요실금 방법이 없어서 그냥 지내고 계십니까? 자, 이제는 요실금 치료에 사용해보세요. 식약처 3등급 의료용 조합자극기 허가를 받은 GN MEDI 바디닥터입니다.
간편하게 요실금 치료 의료기기를 사용하세요. 저주파 펄스가 골반 근육 전체 자극, 괄약근 운동, 요실금 치료. 식약처 3등급 의료용 조합자극기 허가. 요실금. 지금 당신은 재채기 기침할 때마다 소변을 흘린다? 소변이 마려워 화장실 가는 동안 흐릅니까? 밤에 2회 이상 화장실 가려고 일어난다고요? 무거운 물건 들거나 운동하다가 소변이?
하루 8번 이상 자주 화장실을 가십니까? 한 개 이상 해당된다면 의심해보세요.
운동도 마음대로 못하니까 힘들어요.
웃기만 해도 살짝.
출산을 세 번째 하고 나서부터 심해졌어요.
임신, 출산, 노화로 인해 약해진 골반 근육, 바로 그 골반 저근 약화. 골반 저근 약화는 요실금의 원인. 간편하게 요실금 치료, 의료기기를 사용하세요. 저주파 펄스가 골반 근육 전체 자극, 괄약근 운동, 요실금 치료. 식약처 3등급 의료용 조합자극기 허가. 모임 나갈 때마다 운동을 좋아했는데 오래 차에 탈 때마다 고민? 요실금, 요실금, 요실금. 첫째, 집에서 하는 요실금 치료. 방문할 일 없고 힘들 일 없이 간편하게 사용해보세요. 8가지 프로그램 내장, 1단계부터 99단계까지 단계 선택. 나에게 맞게 조절해가면서 요실금 치료를 할 수 있는 GN MEDI 바디닥터. 둘째, 과학적인 의료기기 원리. 저주파 펄스가 골반 근육 전체 자극, 괄약근 운동, 요실금 치료. 식약처 3등급 의료용 조합자극기 허가. 아직도 모르십니까? 요실금.
여행 갈 때도 걱정돼서.
출산 후엔 대체로 많이들.
주변 친구들 중에도 많아요.
잠깐! 남성 요실금도 방치하지 마십시오. 나이 들면서 노화로 소변이 찔끔찔끔 남성들도 예민할 수 있는 요실금 치료에 사용하세요. 온 가족을 위한 건강족욕 기능, 주부뿐 아니라 남편, 자녀도 쓸 수 있는 기능. 요실금 치료에 GN MEDI 바디닥터. 높은 가격의 벽을 무너뜨렸습니다. 제휴카드 할인 시 렌탈가 월 38,800원. 렌탈로 꾸준히 집에서 써볼 수 있는 기회. 렌탈 기간 내내 잔고장, 큰 고장, 책임 보상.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